임동섭, 문태영, 김태술, 라틀리프, 김준일. SK 같은 경우는 이현석, 싱글턴, 그리고 김선형, 김우겸, 최준용 선수가 베스트 5입니다.
열렸죠?
김준일 석점짜리 정확합니다.
어우.
석점포 김준일. 김우겸의 돌파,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아, 좋아요.
득점 김우겸. 네, 그래요. 그게 왜 그런가요?
본인 습관입니다.
아, 그렇군요. 치고 들어갑니다. 김준일의 수비 다시 레이업 득점 성공합니다.
좋아요.
사실 김선형과 이현민 선수 정도만이었는데 지금도 패스로 팀의 공격을 살려주는 김태술입니다.
기가 막힌 게 하나 나왔네요.
이제는 속공 상황 김선형에게 임동섭 앞에서 최준용이 따라붙어서 득점.
아, 좋았어요.
외곽에서 석점 찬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좋아요.
공격 리바운드 최준용, 김선형 스크린 걸어주고 이번에는 놓치지 않습니다.
좋아요.
석점포 김선형. 이게 최준용 선수가 지금 김준일이 다시 던져요. 이번에도 김준일. 김준일 스크린 걸었고 반대쪽으로 문태영 2점짜리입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라틀리프 리바운드 그리고 점프슛 성공. 송창무의 스크린 타리크 화이트가 쏩니다.
어우.
석점포. 변기훈 반대쪽 길게 김선형 와이드 오픈 석점 빨려듭니다. 페인트존 부근으로 이동. 높게 라틀리프에게 투입 골 밑에서 득점 성공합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4초입니다. 임동섭 밀어붙이면서 올려놨어요. 김준일 이제 시작합니다. 변기훈이 던집니다.
어우, 좋아요.
석점짜리 변기훈. 그러니까요. 타리크 화이트 더블 클러치 올려놨어요.
아, 좋았어요.
마무리까지 해냅니다.
네.
좌중간에서 돌파 시도 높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아, 좋았어요.
라틀리프 문태영 잡자마자 던집니다.
좋아요.
득점. 밀어붙입니다. Shot clock 2초밖에 안 남았어요. 라틀리프에게 결국은 문태영의 손에서 득점이 나옵니다. 바운드 패스 라틀리프 먼 거리에서 던집니다.
아, 마크는 저,
제가 졌어요. 근데 <laughs> 커피는 김태술 선수가 사준다 그러더라고요.
어우.
들어갔습니다. 싱글턴의 석점포. 두 명 사이에 다시 갇혔어요.
더블팀을 계속 가죠.
외곽으로 빼줬습니다. 골 밑에 라틀리프가 비었습니다. 두한덩.
우리도 그렇지만은 저 팀도 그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라틀리프의 block shot. 크레익에게 크레익 빼줍니다. 임동섭 득점.
좋아.
리바운드 따는 삼성 주희정 길게 높게 라틀리프 one hand 덩크! 치고 들어갑니다. 테리코 화이트 block shot 걸렸어요. 라틀리프 가로차기 김선형 던집니다. 석점포 리바운드 크레익이 따냅니다. 마이클 크레익 비하인드 백 드리블 빼줍니다. 임동섭 열립니다. 석점 김선형 파고듭니다.
아, 빨라요.
김선형의 돌파. 오른쪽 코너 석점포 적중합니다. 문태영 이동엽이 나와 있어요. 마이클 크레익이 잡습니다.
오.
라틀리프 스크린 걸어줬고 크레익이 바운드 패스 김태술 올려놔요. 들어갑니다.
앞쪽으로 길게 테리코 화이트 잡아내서 two-hand.
아유.
테리코 화이트 문태영과 마주하다가 던졌어요.
아, 좋아요.
적중합니다. 변기훈이 완전히 열립니다. 석점짜리 정확합니다.
좋아요.
석점포 크레익이 봤습니다. 반대쪽 열어줍니다. 임동섭에게 찬스를, 그리고 득점으로 연결하는 임동섭.
좋아요.
마이클 크레익의 또 하나의 어시스트입니다.
아하.
테리코 화이트 선수 14득점째를 올렸습니다. 마이클 크레익 동료 선수로 움직임 봅니다. 이번에 본인이 직접 밀고 들어가요. 밀어붙입니다. 오늘 경기의 첫 득점.
더 이상 벌어지진 않아요.
네, 화이트 변기훈 커팅 플레이 자르고 들어가는 변기훈의 돌파였습니다.
아, 좋아요.
안 들어가요. 흘러나온 건 김선형이 살짝 따냅니다.
아, 좋아요.
변기훈에게 가볍게 2점 추가. 김태술 상대로 밀어붙여 봅니다.
아이고.
가로차기 임동섭, 이관희 함께 달립니다. 이관희 다시 빼주면서 속여놓고 올려놓습니다. 주희정 크레익 선수에게 내줍니다. 마이클 크레익 빼줬어요.
아,
임동섭을 또다시 찾아줍니다. 그리고 성공.
수비를 잘 못합니다, 사실은.
임동섭 지체 없이 석점포 임동섭. 테리코 화이트 숨어서 쏩니다. 석점 불발, 리바운드 싱글턴 골 밑에서 속여놓고 득점. 반대쪽 빠졌어요. 패스 짧았습니다. 임동섭 다가가서 가볍게 득점 성공합니다.
좋아요.
라틀리프 반대쪽으로 임동섭 열렸습니다. 석점 또다시 임동섭. 왼쪽 코너 이번에는 주희정입니다. 주희정까지. 테리코 화이트 돌파 레이업으로 김준일, 임동섭 치고 들어가요. 임동섭 돌아섰습니다. 점프슛 불발, 라틀리프와 리바운드 들어가네요. 다음 패스 테리코 화이트 외곽 최준용의 석점짜리가 날아갑니다.
와.
들어갔어요. 공격 리바운드 따내면서 변기훈에게 다시 올라가요.
아, 좋은 거 하나 있어요. 좋아요.
칩니다.
예.
석점 차에서의 두 번째 자유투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로 성공합니다. 이제는 넉점차.
경기 끝났다고 봐야죠.
3초 나왔습니다. 최준용 치고 들어가면서 마지막 슛을 노려봅니다. 결국 이렇게 끝납니다. 94대 90 삼성의 넉점차 승리. 홈에서 연승을 달려나가는 서울삼성.